안녕하세요. 엄마의 가정식 Sunhee 엄마입니다. 오늘은 얼큰 수제비를 만들어 볼 건데요. 고추장, 고춧가루를 넣고 매콤하고 얼큰하게 고추장 수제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야채 준비해 주시고요. 마늘, 반죽할 계란, 그 다음에 올리브 기름 조금만 준비하고요. 저는 된장을 한 작은 술 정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반죽하겠습니다. 종이컵 기준으로요. 한 컵 하고요. 두 컵 반 정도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반 컵 더 넣어주었고요. 여기에다가 소금 한 꼬집 정도 넣어주고요. 계란 한 개, 그다음에 식용유, 올리브유고요. 약간만 넣어서 반죽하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약간 부어가면서 넣어서 반죽을 해줄 거고요. 이렇게 처음에는 숟가락으로 이렇게 저어주고요. 그 다음에 손으로 치대어 주셔야 되세요. 물을 조금만 더 넣고 치대어 주겠습니다. 물 오십 밀리리터가 들어갔는데요. 한 십 밀리리터 정도 더 넣고요. 마저 치대어 주겠습니다. 어느 정도 부드럽게 다 치대어 주었고요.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냉장고에 삼십 분 동안만 숙성시키겠습니다. 이 숙성되는 동안에 육수를 우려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불을 켜주고요. 멸치 한 움큼 부직포에 넣어주고요. 다시마 세 장 넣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 동안 육수 멸치물을 우려내줄 겁니다. 육수가 우려지는 동안에 야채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멸치랑 다시마를 건져내도록 하겠습니다.
육수에다가요, 고추장 한 큰술 크게 넣어주고요. 고춧가루 한 큰술, 저는 된장을 한 작은 술 정도 조금만 넣어줄 겁니다. 그러면 그 육수 국물이 더 구수하고 맛있어요. 여기에 국간장 한 큰술 같이 넣어서 끓여주고요. 감자가 먼저 익어야 돼서 감자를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넣어주세요. 팔팔 끓으면 면을 이제 수제비 면을 잘라서 이렇게 떠서 넣겠습니다. 거품이 이렇게 뜨는데요. 요거는 수저로 이렇게 살짝 조금만 걷어내 주세요. 당근을 마저 넣겠습니다. 양파, 당근 도 같이 넣어서 끓여줄 거예요. 수제비는 이렇게 얇게 떠서요. 이렇게 떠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앞에 잡아 당기고 뒤에 밀면서 이렇게 떠주세요. 앞에 잡아 당기고 뒤에 밀면서 얇게 떠야지 수제비가 맛있습니다. 이렇게 밀면서 떠주세요. 불을 약간 줄이고 네, 이어서 뜨겠습니다. 이렇게 얇게 펴줘서 손으로 밀어가면서 이렇게 떠줘야지 얇은 수제비가 돼요.
다 떴습니다. 여기에 나머지 야채 모두 넣어주고 조금 더 끓이겠습니다. 호박, 파, 대파 잘라놓은 거 이렇게 넣어주세요. 수제비 마저 익고 호박만 익으면 되겠습니다. 한 삼 분 정도만 더 끓여주겠습니다. 고추장 수제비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